성원아, 여기서요, 이 그래프를 가만히 관찰해서 좀 꾸몄어요.
네.
좀 꾸몄는데 그래프를 보아하니 주기가 얼마일까요? 주기는요, S라인의 시작부터 S라인의 끝입니다. S를 한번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이죠? 주기가 얼마예요?
파이요.
감사. 육분의 오파이에서 마이너스 육분의 오파이를 빼니까 얘는 파이만큼 살고 죽었어. 그리고 삼하고 마삼을 눈에 잘 봐두시고요. 그러면 A는 얼마일까요?
삼이요.
삼이고요. B는 얼마일까요?
이.
그렇죠. 두 배로 짧게 살았으니까 두 배로 빨리 늙었다 되겠고, 아는 걸 집어넣어서 삼분의 이 완성합니다. 나는요, 기쁨 세 배, 슬픔 세 배고요. 두 배로 살고 빠르게 살았고요. 아직 C는 몰라요. 그런데 한 점을 대입하면 되겠죠. 카드라 통신. 어떤 점을 지난다 카드라 보면은 여기 자, 삼분의 파이 콤마 영이 눈에 띕니다. 삼분의 파이 콤마 영. 삼분의 파이가 몇 도죠? 육십 도? 아, 그렇구나. 그럼 너네가 좀 구하기가 어려울라나? 아니지. 구할 수 있지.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네. 어, 아까 육십 도라고 하셨죠? 육십 도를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파이 콤마 영을 지나니까 삼분의 파이를 먹었더니 아무것도 못 샀다더라. 그럼 여기가 영. 이렇게 대입하셔가지고 영은 세 배의 사인 백이십 더하기 C 이렇게 갑자기 도로 바꾸겠습니다. 근데 얘들아, 아무리 세 배도 영이 나오려면 얘가 뭐가 돼야 되죠? 영이 돼야 되는데 말이야. 사인의 특징은 언제 영이 되더라를 생각해봐.
영 영도일 때.
<laughs> 그렇죠. 영 도도 있지만 뭐의 배수? 어? 뭐의 배수? 백팔십의 배수마다 영이 나옵니다. 자, 왜냐면 S라인이기 때문인데요. 나중에 이제 방정식을 배우면 쉽게 구할 수 있는데 S라인, S라인 되니까 영이 되는 순간은 영 도도 물론 백팔십 도 먹으면 빵, 삼백육십 도 먹으면 빵, 빵, 빵. 백팔십의 배수가 빵이거든? 그러면 이 값이 영 도이거나 백팔십 도이거나 이렇게 등등등 되고, 아니면은 짜자잔 마이너스도 괜찮습니다. 마이너스는 뭐 어때? 자, 되죠? 짜자잔. C의 범위가 제한받은 이유가 있었네. 얘들아, C를 영과 백팔십 사이로 고르래. 그렇다면은 이 전체가 몇 도가 돼야 쓰겄어?
영도.
이 전체가 영 도?
백팔십.
네, 백팔십 도가 돼야 쓰겄습니다.
그래서 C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육십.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C는요, 여기 파이가 있는 걸로 봐서 라디안 값이니까 A는 아까 삼이 나왔었고 B는 이가 나왔었어. C는 하고 육십 도를 파이로 고치면 얼마야? 삼분의 파이. 요걸 다 곱하래요. 정답은 이 파이.
이 파이. 이 파이.